안녕하세요. 시가 있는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향긋하고 빛깔 고운 쑥갓꽃차를 만들어 볼게요.
손가락을 요렇게 딸기 따듯이 요래 손을 딱 두 개 딱 넣어가지고 요래가 딱 요렇게 제친다. 그리고 요렇게 제치서
농구한다고 억수로 소리가 크게 들리네.
기계 소리가 시끄럽네.
장미꽃과 유채꽃으로 차를 만들어 보았지만 쑥갓꽃차의 향이 어뜸이죠. 아이고 언니 이쁘다.
예쁘고 향도 좋고 그래서 내가 해마다 한다.
살살살살 깨끗하게 씻어줘야 되죠.
살살살살 한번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물 쫙 막금을 말리.
꽃잎이 다치지 않게 살살 씻어줍니다.
세 번째 깨끗하긴 한데 눈에 안 보이는 또 먼지가 있는가 싶어서
눈에 안 보이는 먼지가 있기 때문에 한 세 번 정도 씻어줍니다. 깔끔합니다. 말리러 갑시다.
햇볕에 건물기 끄로 바삭 말려야 돼. 오래 말리면 피어나서 안 되고 건물기만 말려.
오래 말리면 피어납니까?
이 꽃이 다시 피어난다고. 꽃가루도 날아가고 마르면은 살짝 찌가지고 말려. 밑에 건물기 마르고로 한번 뒤져줘야 되겠네.
조금 있으면 다 마르겠네.
조금만 있으면 쪄야 되겠다. 건물기 다 말라가네.
아니 물기가 다 말란 것 같아요. 찌러 갑시다. 이제 쪄줍니다. 쑥갓꽃차 만드는 거 굉장히 언니 기분이 좋다, 그지?
꽃이 예쁘니까 <laughs> 기분 좋지. 향도 좋고.
향 한번 맡아보자. 향도 진짜 향긋하네.
향에 반해가 해마다 이렇게 하나.
뚜껑을 닫고 불을 켜주세요. 살짝 쪄줍니다.
김이 올라오면 조금 있다가 덜내면 돼. 일 분도 안 됐어.
물이 끓고 김이 오르네.
조금 있다가 바로 덜내.
김이 오르면 삼십 초 정도 지나서 덜어내면 됩니다. 아우, 언니, 꽃은 살짝 익어도 너무 예쁘네요. 향도 좋고 눈도 싱그럽고 하니까 기분이 상쾌해지네. 꽃차를 만들어 보니까.
말리러 갑시다. 언니 햇빛에 바짝 말라줘야 되지?
꽃송이 안에 두껍지 여기까지 다 말라라 하면 바싹 말리기 때문에 한 삼 일 정도 말려야 돼.
햇볕에 삼 일 정도 바짝 말려줍니다. 햇빛이 없는 곳에서는 온열 매트에 하얀 종이를 깔고 말려도 되고
비가 오기나 하면 건조기에 넣어가 말려야 돼.
햇빛에 말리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좋지.
한 삼 일 정도 말리면은 바짝 마른답니다. 됐습니다. 말려봅시다.
뒤집거리 줘야 되겠네.
한두 시간 후 뒤집어 줍니다. 바람도 순들순들 불면서 잘 마르겠다 언니.
오늘 햇빛이 좋네.
언니 삼 일 정도 말리니까 안에 쏙같이 바짝 말랐네.
하루 말라면 겉으로는 마르는데 속에 여기 두껍거든. 여기 잘 안 마르거든. 그래서 한 삼 일 말랐는데 다 말랐네. 요거는.
물 끓여서 차 한번 다 먹어보입시다. 쑥갓꽃이 아주 잘 말라서 다시 꽃봉오리가 되었어요. 물을 한번 부어볼까요?
물이 팔팔 끓었지.
네.
다섯 알 정도 여면 한 컵에 타먹는 양이 될 거야. 조금 있으면 피어날 거야. 조금만 기다리면.
언니 참 색깔 이쁘다. 야, 언니 진짜 향기롭다. 쑥갓꽃차는 칼륨 성분이 많아서 성인병 예방에 좋고 불면증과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죠.
한 잔 먹어볼까?
아니 향이 보통 향이 아니네. 색깔도 노르스름 아름답고
상큼하 이러네.
감미롭다.